승객 여러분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산역에서 무궁화호로 갈아탔다.
기차에서 기차로.
목적지는 화명역. 어디역? 화명역! 내가 자라온 나의 고향.
화명역에 내렸습니다. 오늘 친구 집에 잠깐 들릴 예정인데요. 일단은 길거리 열심히 걸어 다니면서 보여드릴게요.
길을 따라가 본다. 내가 십 대 때부터 사 먹었던 가게 몇 군데를 소개해보자면 첫 번째,
여기 완전 맛집입니다. 저기서는 비빔칼국수를 드셔야 돼요. 가게가 많이 바뀌었다.
두 번째, 갓즈레. 최근엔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되어서 정확한 맛을 기억할 순 없지만 돈가스가 튀겨지는 동안 깨를 갈면서 기다렸던 기억이 있다. 그리고 화오뎅. 쌀떡의 고장에서 자라온 나의 떡볶이 맛집. 정겨운 동네 분식집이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얘는 김밥튀김입니다. <laughs> 우, 좀 잘라주고 이렇게 집게로 먹어야 되거든요. <laughs>
떡볶이는 쌀떡볶이인데 쫀득하고 부들부들하니 이게 진짜 떡볶이지 싶다. 서울에도 화오뎅 하나 있으면 좋겠다. 진짜 내 최애 떡볶이집.
와, 고봉민도 아직 있다. 원래 고봉민 김밥이 고봉김밥이었던 거 아시나요? <laughs> 근데 이제 나중에 이름이 이렇게 바뀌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하철역이 있는 화명역은 모두의 약속 장소인 롯데마트가 있다.
여기는 품은고.
누굴 만나도 롯마 앞에서 보자가 국룰.
이번 정류장은 푸르지오 헤리센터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장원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아기를 낳은 친구의 집에 가는 길.
근데 어떻게 이렇게 볼이 통통해?
그냥 연근?
약간 여자애 같다. 머리 길어서.
머리가 길어서. 응.
맞지?
지금 찍고 있어.
응. 아, 상관.
안녕하세요.
아, <laughs> 그게 더 이상하거든. 예, 둥둥이 카메라 좋아하는 체질이구나. 음. 와, 여기, 여기도 거의 이십 년 다 돼가지 않나? 명가밀면. <laughs> 난 진짜 신발이 벗는 게 없어진지 전혀 몰랐네. 감사합니다.
장사니까. 그래, 그래서.
지금 몇 번 잘라?
어, 나 한 번만 잘라주세요.
한 번만.
이거 뿌릴 거야?
이 방향으로. 어, 나 조금, 조금씩.
네가 할래? 내가. 조금?
어, 조금.
내가 더 조금 넣어. 아, 이거는 조금이네.
난, 난 식초 좋아하는 편입니다.
어.
아!
잘 먹겠습니다.
어, 국제밀면 먹어봤어?
어, 나 그거 진짜 맛있더라.
거기 진짜 맛있대. 부산 사람들이 다 거기 맛있대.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나, 나 한 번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
음, 나 다음에 가서 가봐야겠다.
여기 와서 본 거.
음, 음, 음,
신나. 먹자. 이 맛이야?
음,
냉면은 다르지?
음. 아, 너무 맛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떨어져.
약간 육즙이 두 방울이 나.
안 뜨겁나요?
뜨거워요.
화명동 맛집은 관광지가 아니고 너무 멀어가지고 소개해주기가 그렇다. 나만 알고 싶을 맛집이기도 하지만.
근데 전보다 좀 화명동에 놀러 온 사람 많은 것 같아.
응.
<clears throat> 여기 그 장미공원에 완전 장미밭이고.
그래? 우리 근데 약간 창피할 때 졸업사진 찍으러 가고.
그 은행나무 아직 있잖아.
가운데 있던 큰 나무? 와.
하, 편집하면서 보는데 나 또 먹고 싶다.
저 지금 너무 너무 어깨 시원할 것 같은데.
응.
어머, 수국이 폈구나.
어, 수국이다. 예쁘다. 와, 이렇게 좋아졌어? 그 황무지가?
날씨도 좋고 너무 좋네.
음, 수련이 엄청 많이 피었네. 아니, 여기 비둘기 정모하는 데인가 봐.
어, 비둘기 물 먹는다.
우와.
물 서서 먹어.
와, 얘네 되게 조심해서 먹는다. 근데 시즌 지나도 예쁘다.
그거예요.
와, 저 나무 앞에서 졸업사진 찍은 거 기억나.
예쁜데?
음, 어, 지성아 오길 잘했다.
저런데도?
기분 전환 되는데?
아,
향기가 엄청, 엄청나. 어, 응,
아니 그때 오월달에 왔을 때는 사람이 진짜 많았거든?
응,
약간 장미가 저도 지금도 좋은 것 같아.
응. 예쁘다. 화명동 역시. 화명동은 장미, <laughs> 장미공원.
화명동으로 오세요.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모자이크 해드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아쉬운 시간이 흘러간다.
여러분, 오늘 화명역 어떠셨나요? 아주 짧게 찍어봤는데 즐거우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렇게 화명동 장미공원을 거닐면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역? 넥스트 스테이션 화명역 편 즐겁게 봐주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